안녕하세요. 아인미술관입니다. 아인미술관에서는 지난 4월 봄 7월에 있을 전시 준비를 위해 전시 참여 작가님들과 사생 스케치를 진행했습니다. 장성의 장성호와 필암서원, 미락단지길 등을 돌아보며 이를 드로잉과 회화 작업으로 풀어냈습니다. 전시 장성에 다녀올게요는 미술관의 정체성을 잘 보여주는 전시로 지역성과 자연의 풍경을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필암서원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서원 중에 하나로 서원의 역사와 함께 그 특징을 고스란히 담고 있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함께 전시 관람을 해볼까요? 장성은 역사적으로 1000년 이상 동일한 이름을 사용해왔다고 합니다. 이는 국내에서도 세계뿐이라고 해요. 늘 언제나 우리 곁에 존재했고 수많은 생명의 보금자리인 장성에 자리한 아인미술관도 오래오래 많은 사람들과 문화예술로 소통하고자 합니다. 장성에 다녀올게요 전시는 현장 사생 드로잉과 회화 작업이 곁들여지는 전시 구성으로 장성을 보다 생동감 있는 드로잉과 무게감 있는 회화로 담아내는 흥미로운 전시입니다. 작가들이 긋는 선 하나하나가 그대로 종이 위에 살아 숨쉬며 다시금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매개의 하나로서 전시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회화를 중심으로 다양하고 활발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는 서영기, 노여운, 엄기준 작가의 활동들을 응원해주시고 저희 미술관 소식에도 계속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